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선샤인 댄스 구독자 여러분. 오늘 또 드디어 왈츠 시간이 됐어요. 여러분들 왈츠 반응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 우리 선생님, 예, 혹시 어떠셨어요? 첫 방송 하시고?
아, <laughs> 처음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좀 있어가지고 아직도 사실 적응이 안 돼서 좀 떨려요.
<laughs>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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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오늘부터 좀 편안하게 카메라 의식 안 하고, 예, 해보려고 마음 먹고 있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아, 네. 어우.
예.
예, 역시 뭐 프로 선생님이시니까 뭐.
네.
<laughs> 예, 다, 예, 아주 그냥 프로페셔널하게 오늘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오늘은 그러면, 예.
예, 예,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 그 체중 이동하는 거, 이제 발 나가는, 예, 그 왈츠 박자하고 그다음에 체중 이동하는 거 좀 배워봤잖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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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중이동, 네, 네.
예, 예. 그 체중 이동하는 거, 그 카운터 박자에 의해서 나가는 거를 한번 또 해보고, 오늘은 조금 그러면 그리고 나서 이제 회전하는 거.
네. 네. 회전.
여태까지는 진행, 예, 후진, 예, 후진하고 전진.
예, 예, 네.
지난 시간에는 후진만 배웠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전진, 후진.
근데 이제 왈츠가 이제는, 예, 이게 이제 회전이 이루어지거든요. 이게 회전이 이루어지는 스텝을 오늘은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홀드 하는 거랑.
네. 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복습하는 차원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한번 서볼게요.
네. 네. 홀드.
그래서 이제 박자에 의해서, 자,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몰라도 돼요. 틀려도 돼요. 자, 3, 그렇죠.
<laughs> 3.
근데 3 할 때 생각 없이 3 하면 우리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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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제 춤이니까 좀 이제 의식적으로 좀 이제 많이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되거든요.
아, 3도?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bending, 예,
Bending. 그러니까 그냥 무릎 단순히 구부리는 거하고 bending하고는 약간 뭔가 이렇게 좀 이게, 예, 뭐라 그랬지?
그럼요. 예, 예. 그냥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그냥 다운 한다고 그냥 구부린다 생각하면 그냥 의식 없이 하다 보면 사람인지라 우리 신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냥 무릎만, 예, 구부리.
우리가 이렇게 일상적인 생활로 할 경우에는, 자, 앉아 그러면 이렇게 앉아요.
예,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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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앉듯이.
의자에 앉듯이 앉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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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에 앉듯이 이렇게 앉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의자에 앉으면 안 돼요.
그죠? 예.
예.
근데 이거 사실 우리 무용이잖아요.
네, 네, 무용이죠.
예.
네.
무용은 뭔가 좀 자세도 이뻐야 되고, 그죠?
예, 틀려요. 예, 여기 댄스 스포츠에서 bending은 틀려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무릎에 무리 안 가고, 예, 네.
그래서 춤이 어렵다고 하는 게 일상생활처럼 하지 말라고 해서 어려운 거.
예.
우리가 안 해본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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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반드시 알고 꼭 지켜야 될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이것도 안 해본 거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네.
사실 또 계속 해보면 또 익숙해지면 또 쉬워요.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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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명심할 거는, 자, Bending. 그래서 무릎이 그냥 무릎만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bending.
밴디.
예, 그렇죠?
무릎은 앞으로, 엉덩이는 아래로 이렇게 그런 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느낌이 꼬리뼈가 이제 예, 내 척추의 가장 끝부분이거든요.
예. 꼬리뼈가
이 척추하고 이렇게 연결돼서 머리 끝까지 연결되잖아요. 이 척추가 그대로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bending을 하면 척추가 밑으로 이렇게 흘리는 45도 각도로 이렇게 흘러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네네네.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아,
그죠?
아,
척추가 이렇게 일자로 내려가거나 척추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휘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아, 엉덩이, 예.
그래서 느낌상으로는 척추가 이런 느낌으로.
네. 그냥 척추.
예.
아, 외려 이렇게 이런 느낌이요?
그렇죠.
외려 척추가 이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이요?
그렇죠. 그래서 내려가면서 이런 느낌으로.
아, 아, 척추가요?
그렇죠. 예.
오, 그래요?
예, 이런 느낌으로 bending을 하게 되면, 그렇죠.
아,
그래서 춤이 예, 밑에서부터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아, 척추가 일자가 아니라요.
그죠? 그죠? 예, 예.
외려 더 누운 느낌.
예, 그렇죠.
예, 예. 한 각도가 뭐 한, <laughs> 각도로 따지면 한 11시?
예, 이런 느낌. 그렇죠.
그러니까 12시로 따지면 11시? 예.
12시라 그러면 약간 한 11시 느낌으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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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시 느낌으로.
오, 네, 그렇게, 예, 예, 척추가.
예.
그러니까 척추라는 것은 이, 뭐, 뒤통수?
예, 그러니까 꼬리뼈서부터 뭐 요추, 경추, 뭐 이렇게 경추 이렇게 예, 그래서 보통 이제 꼬리뼈, 여기가 이제 뭐 요추라고 그러죠?
꼬리뼈. 아, 이거 뒤에 해주세요, 설명. 예. 꼬리뼈, 요추, 경추.
경추, 뭐 목에서 이 머리 끝까지 예, 여기가 하나의 척추가 연결됐다고 생각하시고 여기 통째로 이렇게 예, 네네네네네네 네네네 예, 예, 예.
아, 머리 끝까지, 여기까지. 아, 예. 요게 11시 정도. 예, 예, 예. 네, 네. <laughs> 그랬구나. 이게 11시 정도 이렇게. 아, 예, 그러니까 무릎이 앞으로 이 척추를 이렇게 기울이니까요, 무릎이 저절로 앞으로 밴딩이 되네요, 이렇게. 아, 네, 네.
그렇죠. 예.
척추가 살짝 누우니까, 그렇구나.
예. 예. 그 춤이 이제 서로 이 댄스 스포츠가 특히 왈츠는 파트너 댄스, 그러니까 서로 남녀가 같이 춤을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냥 척추만 세워서 일자로 하는 상태로 하다 보면 엉덩이가 빠져 불편하니까 엉덩이가 빠지게 되는데 이제 거기서 보면 서로 척추가 이렇게 해서 body contact이 일어나는 거죠.
응. 네, 네. 예. 아, 아, 네, 네, 네. 이게, 아, 아, 아,
이렇게 그죠, 그죠. 전진하는 사람과 후진하는 사람이 또 척추 모양이 또 바뀌어요.
아, 아,
그래서 전진하는 사람 나중에 이제 깊이 들어가면 밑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또 후진하는 사람은 약간 이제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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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이제 척추 기울기가 이제 서로가 주고받는 기울기 느낌. 아, 예, 일단은 제가 오늘 확실히 알아들은 거는 척추 기울기가, 예, 11시로 이렇게 스윙할 때마다 기울였다, 서여졌다.
예, 근데 이제 일부러 기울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예, bending을 하게 되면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제 묻는다는 얘기죠.
예. 아, 네, 네, 네.
근데 그 일부러 막 이렇게 해버리면 또 상체로 젖혀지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이제 백 밸런스 난다고 하거든요.
예, 예, 그냥 다운 시키면서 살짝 기울였다가, 다운 시키면서 일부러 누워버린 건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 아니고 그렇죠.
그런 거 아니, 다운 시키면서, 밴딩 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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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연스럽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옆에서 보면 이제 그러면 자, 선생님 가서 일단은 이제 홀드하기 전에 이제 자기가 이제 체중 이동하는 것은 그러면 이제 3 그냥 그대로 진행 1 2 다시 무릎을 bend 3 예.
네, 네. 예. One, two, thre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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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다시 뒤로도 1 2 다시 무릎을 앞으로 3 예.
One, two, three, 예. One, two 했다가 bending.
1 2 3 1 2 3.
One, two, bending. 예, bending 할 때 내가 의도적으로 조금씩 기울어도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렇죠. 아니요. 의도적으로는 일부러는 하지 뭐 자연스럽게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지.
의도적으로 하지 마? 아, 현상이 나오는 거.
네, 그걸 억지로 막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이게 또 좀 의도치 않은 불필요한 어떤
아. 그래도 알고는 계셔야 돼. 이렇게 기울어진다는 거. 예, 예.
네, 예, 예.
예, 저 일부러 안 했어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혼자 이제 하게 되면 이제 혼자 추게 될 경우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네. 아, 네네.
이제 파트너랑 같이 이제 같이 이제 회전을 이제 컨택을 한다는 얘기죠. 이제 서로 이제 홀드를 해서 하게 되면 우리 초심자분들한테는 좀 쉬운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파트너랑 어느 부분으로 body를 컨택을 해서 춤을 춰야 되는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네네.
근데 보통 이제 그래서 저도 수업을 하면서 터득한 방법이 있는데요.
아, 아, 네네.
번호를 한번 매겨봤어요. 예, 번호를.
번호.
예, 예, 내 몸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예, 3등분의 선을 만드는 거죠.
<laughs> 예. 예, 예, 갈비, 예.
자, 요쪽 선에서 1번, 배꼽 가운데 부분을 예, 2번, 그 다음에 요쪽이 3번.
1번, 정 2번, 3번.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이제 예, 포지션을 남자랑 똑같이 왼쪽에 오른쪽 1번, 2번, 예, 3번.
아, 아, 1, 2, 3. 네네네. 오른번 센터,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뭐 왼쪽, 예.
이제 요게 이제 따지게 되면 이제 왈츠의 컨택 포지션이 좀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아, 네네네네네.
예, 네, 예.
그러니까 정확한 위치가, 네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여성하고 남성하고 처음 홀드를 했을 때 서로 1번끼리 만나는 거예요.
네. 1번? 아, 그게, 아, 네네.
1번끼리, 1번끼리. 그래서 여성분은 남자의 1번 부분을 찾아다니셔야 되고.
아, 서로가 자석처럼 그 부분을 포인트를 딱 맞춰줘야 돼.
예. 네. 예. 예, 서로 예, 1번이 계속 있는 상태에서 bending도 같이 예, 불편하죠.
자석처럼. 예. 근데 무릎이 부딪혀요.
그렇죠. 불편하겠죠.
예. 어떻게 해야 돼요?
bending 해도. 예. 그래서 이제 춤이 이루어지면 이렇게 이제 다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루어지거든요.
<laughs> 예. 예. 아, 네.
그래서 이제 1번 예, 그러면 보면 자, 선생님 먼저 전진해 볼게요.
네.
자, bending 1 2 3 1 2 3 1 2 3 1 2 3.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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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여성분들은 우리가 보통 보면 팔로워라고 하고요.
네.
남자를 이제 리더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리드 하시는 분은 1번 이 부분 가지고 리드를 하고, 여성분들은 남자의 1번 포인트를 잘 찾아오시면 이제 따라다니면 되는 거죠.
네, 네. 아, 네, 네. 예, 알겠어요. 여기.
예. 그러면 체중 이동은 그냥 직선으로 했잖아요.
여기, 여기. 네.
자, 그럼 이제 회전을 한번 해볼게요.
회전.
그러면 남성분들 마찬가지예요.
네.
다 여기 1번으로 회전을 또 시키는 거죠. 이제 보시면, 자, 홀드를 1번에 홀드를 했고, 여성분은 이제 홀드를 하게 되면요, 남자하고 body가 1번 맞지만 이제 시선은요 11시.
아. 네. 네. 아, 시선 11시.
예, 11시 방향 시선을 보시고, 근데 지금 보시기에는 11시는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한 9시 방향 본 것 같아요.
네.
지금 11시.
아니요, 9시는 여기 아닌가요? 12시가 여기면.
예, 12시면 12시, 11시, 9시거든요.
예.
근데 시선이 지금 9시에 보고 계세요.
아, 아.
11시에 보고 계세요. 눈을 약간 위로 올려주셔야지. 예, 11시.
11시가 여기예요?
예, 11시를 보시는.
11시. 또 거기서 또 시선 높게?
예, 그러니까 11시 끝에서 보는 거죠. 근데 눈동자가 좀 떨어지면 9시를 보게 돼요.
예.
무조건 시선도 11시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내 뭐 턱 모양도 달라져요. 여기 보시면 12시잖아요.
예, 12시?
9시를 보시면 턱 모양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11시를 보면 약간 턱이 들려요. 살짝, 예, 한번 해보시겠어요?
12시.
12시 보세요.
예.
예, 편안하게 시선으로 11시.
네, 12시. 네. 11시.
예, 조금 더 11시 이렇게 과감하게, 예, 턱 라인이 이렇게 좀 나오게.
<laughs> 네네네네. 아.
예, 9시는 아까 이렇게 됐던 얘기죠. 예, 요거보다는 턱 라인이 11시.
어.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11시를 계속 보고 계셔야 돼요.
아, 네, 11시요.
어떤 회전이 이루어지더라도.
아하.
예.